대학의 우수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우리 동네 주민센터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은평 1동 1대학. 은평 1동 1대학은 은평구에 있는 16개 동과 전국의 대학들이 함께 동별 특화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지금부터 신사2동의 은평대학을 소개합니다.
주제를 정할 때 대상이 누구로 할 것인가, 어떤 내용을 할 것인가를 우리가 주민자치에서 고민을 했어요. 우리 동은 지금 노인 인구도 많고 저 스스로가 100세 시대에 노년기에 접어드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고요. 다른 분들도 그럴 것이라는 생각을 했고, 같이 인생 이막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또 내 인생을 한번 반추해보면서 앞으로 삶은 어떤 삶이 될 것인가를 좀 수업을 들으면서 같이 고민도 해보고, 그거를 또 영상으로 좀 남겨보면 좋겠다, 이렇게. 근데 수업을 듣다 보니까 의외로 굉장히 수업 태도도 좋으시고 굉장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수업을 받으셔가지고 저도 즐겁게 지금 수업 받고 있고요. 이 수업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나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또 화이팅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이제 큰 틀에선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요. 인생 이막이라는 테마로 저희가 수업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막을 시작하기 위해서 선행돼야 하는 일이 그냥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계속해서 평소에 내가 이걸 일기처럼 영상을 기록하는 것 자체가 처럼 나를 그냥 들여다볼 수 있는 과정이다라는 거를 그냥 깨닫고, 그런 부분을 좀 평소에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 요즘은 선생님들, 어르신분들이 다 스마트폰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내가 관심 있는 대상을 잘 찍고 또 그걸 어떻게 배치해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 갈 수 있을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관심사들을 개발하기도 하고 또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뭔가 반추하실 수 있는 자료로 어떤 아카이빙이 되면은 이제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과정들을 어떻게 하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선생님들이 다 워낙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저도 재밌게 어쨌든 즐겁게 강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딱 저의 나이에 <laughs> 또 제가 뭔가 원하고 찾는 바에 맞는 주제 같아서 너무 확 와닿았고요. 다큐멘터리 작성하는 그런 수업을 이렇게 받으면서 나의 관심사에 대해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그것을 편집해서 다큐멘터리를 이제 짧은 다큐멘터리를 만든다고 하는데, 진짜 우리의 삶이, 나의 삶이 다큐멘터리구나. 날마다 하루하루의 삶, 한순간순간의 삶이 정말 인생 한 작품이고 다큐멘터리로 나오는구나. 특별한 게 아니라 진짜 나의 삶 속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나오는구나. 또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고, 이렇게 새로운 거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것들이 있으면 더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